안녕. 우연아. 어잉? 뭐야? 어잉?
응? 나 카메라를 알아요.
뭐야?
나 카메라를 알아요, 이모.
아주 제대로 보는데?
카메라 찍으면 그거 보더라, 렌즈를.
어?
응?
어?
응?
우연아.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우연아.
이게 뭐예요?
배고야.
딸랑딸랑.
안 울어서 다행이다, 그치?
안녕.
안녕하세요.
하이 재밌어?
까꾸.
야, 이거 나도 이거 사고 싶었는데.
까꾸.
응. 비바 쓰레기통 아니야 이거.
안녕.
아, 그거 배터리 겁나 빨리 닳아.
근데 오빠가 거의 킹받아하는 쓰레기통인데?
아, 진짜?
배터리가 자주 닳아서.
이게 여기 하면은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갖다 대면 센서랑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웃어.
저거 일주일에 한 번, 아니, 한 달에 한 번은 가는 것 같아.
아, 진짜요?
아이고, 좋아.
근데 A가 4개 들어갔는데 A 비싸잖아.
배터리 겁나 다 많이 닳아. 그치, 우연아.
따뜻해.
그치, 우연아. 그리고 애 울면 안아주라고 오늘.
아, 이뻐라. 누구야? 넌 이름이 뭐야?
와,
너 이름이 뭐야?
당신 최면에 걸립니다.
꼬꼬요.
잠들어라.
꼬꼬.
하나, 둘, 셋.
꼬꼬 보여주세요. 꼬꼬, 꼬꼬 어딨어?
아림 머리 밀어줄 거야?
아, 고민돼.
에이, 꼬꼬. 얘는?
지, 지,
어?
양이도 머리 밀어줬어?
지.
김치.
양이는 밀어도 돼, 태영이는. 태희는 안 밀어줘.
태인 안 밀어주고?
김치.
왜 머리 미는 거 겁나.
아, 이쁘다. 여기 이쁜 애 누구야?
아니, 나는 그냥 그게 그 과학적으로 그거
아니야.
하연이야.
없대.
그, 이거, 많이 자라는
사랑해.
<laughs>
그거?
하연이 사랑해.
그런 거 없대?
어, 그래서 나도 그냥 굳이 그래도 하연이도 안 밀어줬거든. 근데 하민이는 하연이보다 머리숱이 없잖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그러니까 그 어머님이 밀어줘야 된다고 그러는 거야.
점프, 점프, 점프.
근데 어른들도
점프, 점프, 점프.
그래서 아니, 지금도 머리가 없는데 여자애들 밀어주면은 더 이상하지 않냐면서 굳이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아이, 잘 뛴다.
하연이 때는 머리숱이
아이, 잘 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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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하연이는 주연이 정도 남겼는데 하연이 많았어.
그래도 있었던 거 같아. 그니까.
많았어.
응.
조용히 해.
아, 리스.
빵, 빵, 빵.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머리숱. 이거 봐봐.
오잉. 오잉. 꼬꼬 주워주세요.
근데 딸내미는 거의 안 밀던데?
짱, 짱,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지지.
점프, 점프, 점프.
어차피 그거 머리 숱 빠지면 다시 나는 거잖아.
하인 메론 같다.
응?
메론?
따까리도 많이 없어졌다.
그러니까.
메롱. 메롱.
양이 갑자기 셋째 가지는 거 아니야?
아,
어.
기다렸잖아.
아니야.
오이 먹을래? 하연이 오이 먹을래? 어, 알았어.
나는 야채가 약간 묻혀져 있거나 그런 거는 다
딸기 다 먹어.
이 와중에 조류가 잘 자는 거 보소.
먹어. 근데 그냥 생야채 그런 거 잘 안 먹어.
한번 먹어봐 이거. 이거 약간 그 뭐지? 식단용 안주.
식단용?
어, 딱 필요한
아, 그래?
내가 오이
안녕. 안녕.
아니면 여기서 어?
안녕.
여기서 굉장히
안녕. 롤롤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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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두부 이거 처음부터 넣는 게 나을 거야. 나중에 넣으면 물 튀겨서.
어, 이쁘다.
몰라?
예쁘지?
헉, 진짜.
처음부터 넣는 게 나아.
아, 그래?
이렇게 할까?
왜냐면 나중에 넣으면
됐다. 아, 이쁘다.
진짜 예뻐.
뜨거워서.
이렇게 할까?
어. 아니야. 초록색 보이는 것도 예쁠 것 같아.
치즈 버린다.
이게 낫다고?
어? 치즈를?
아니, 뒤집는 게 낫다.
아예 치즈 말아줘.
이거는
중간중간은 괜찮은 것 같아.
정신 나간 거지.
빨리 먹고 싶어.
이게 덜 익히기 전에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올렸다.
와, 이거 걔가 하는 거잖아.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이거?
캠치.
우연히 깼다.
그다음에
어, 아니다. 다시 잔다.
쟤 자. 눈 떴다가 감았다 해.
또.
봐봐.
다 했다.
나도 막 김
응.
잘라야 돼.
응.
내가
똑바로 앉아, 아니.
우와, 하연이 냠냠냠냠 잘 씹어 먹네. 응? 우와, 물도 잘 먹네. <gasps> 우와.
다시 이렇게 해서
응. 아이고, 잘 먹네. 예쁘다. 떼 먹어야지. 밥풀이 붙었네. 귀여워.
우리 지금 어른 6명 맞나?
어른 6명 맞아.
냠냠냠.
그치?
많이.
예쁘게도 뿌리네.
됐다. Good!
우와.
야, 칼 다 썼지?
다해 작품.
네, 이제 다 됐어요. 하연이 이모가 케이크 만들어준 거 기억나?
하연 기억나?
기억나?
기억나요? 안 나요?
이제 밥 물고 있어서 말을 못해요.
이 번졌어.
우와, 뭐야?
번졌어.
우와.
우와.
귀여워. 저 선물 상자 너무 귀엽다.
딸기 케이크네.
야, 우와가 뭔지 알아?
생딸기 케이크.
우연 하민 하야.
어, 맞아.
아. 귀여워.
이야.
라이터 내가 갖고 왔나?
딸기 봐. 대박이야. 하연아, 이거 봐봐. 우와. 어, 하연이 이름도 여기 있다.
와, 예쁘다.
하민 이름도 있네.
하연이 이름 저기 있다.
맘마 없어요.
밥 먹고 싶으면서 거짓말 하지 마, 너.
뭐 못 찾아요?
저 커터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인간 거 아니지?
아니야.
뭐 있어?
아, 저거 껍데기 깔 그게 필요하다.
아닐걸? 이쪽에서 붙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너가 해줘.
이쪽에서 붙이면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그거라 그래.
이거 불 붙은 거 맞지? 저기 불이 붙었어. 무서워.
레이저 라이터? 뭐야?
아, 중앙, 아니, 아니, 꽂으라고.
형 뜨거울 것 같아요.
아니, 거기 말고,
꽂으세요.
알았어, 알았어.
거기 불 붙잖아.
여기 여기 여기.
알았어, 알았어. 여기,
거기 불 붙잖아.
난리
응.
아, 거기 불 붙었다니까?
법석이요.
어, 야, 애들 깨겠다.
여기, 나 와이프 말 들을게. 여기다 꽂을게.
응.
그래.
응.
불 꺼, 불 꺼.
아, 좀 더 해야 돼.
여기 끌게.
왜냐면 내가 여기 밑에 꼬다리를 못 썼거든. 어, 됐다.
우와, 이쁘다.
찍어서 다 보내줘요. 이사 축하.
축하합니다.
합니다. 이사 축하합니다.
이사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리
사랑하는
우하하.
이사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 부르세요.
같이 부르세요.
<laughs>
왜 오빠 불렀어?
아, 아니,
아,
맞아.
너랑 그러니까 곰돌이 주고 나서 일주일 있다가
근데 그 중간에 그걸 맺어준 게 양혜인인 거잖아.
빨리 남자에게
아니 일주일
너가 양혜인한테 제발 다시 맺어달라 해가지고 그 맞아.
아니야.
너가
너말에 남자
얘가 그러니까 지금 기억이 너무 왜곡돼 있어.
아니 너가 처음에 한눈에 반해서 사귄 거 맞잖아.
그치 뭐
잘 모르고 막 그냥 헤어지고 싶어 했어.
아,
그치 맞지?
맞아.
아니 그러니까 그걸 내가 얘기해주고.
너무 치명적이야.
근데 얘가 그것 때문에 매달렸다니까?
아니야.
아니야, 내 맞지?
자, 여기서 소연이 입장은
내 말 맞지?
아니야.
뭐가 아니라는 거야.
내 말 맞잖아.
맞아.
하나도 듣지 않아.
내가.
뭔지 모르겠는데.
아, 맞아.
빵이라졌어.
왜냐면 너네가 수요일쯤에.